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은 지은 지 2년 정도 된 단독주택이 저렴하게 임대로 나와서 촬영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했고요. 바로 저 집입니다. 진입 도로의 폭은 5m 정도 되고요. 널찍합니다. 오늘 물건은 이 집이고요. 대지는 약 49평, 건물은 2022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 약 9평입니다. 대지 경계 부분에 철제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에는 전체적으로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한두 대 정도 가능하고요. 주택은 마당보다 50cm 이상 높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널찍하게 목재 데크와 그 위쪽으로 비가림 차양이 설치되어 있고요. 가장자리로 철제 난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를 보면 방 2개와 화장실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 지은 지 몇 년 안 돼서 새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몸만 오시면 될 정도로 내부 시설은 풀옵션이고요. 전자레인지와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TV, 건조기, 세탁기, 청소기, 옷장과 와이파이, 인터넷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보증금 50만원에 월세 15만원에 나와 있는 임대하는 주택이고요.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인터넷 가입 원할 때 비교원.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세요. 3년마다 신규 가입 시 최대 108만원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TV 48만원, 휴대폰 통신 변경 30만원, 정수기 렌탈 30만원 최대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삼성TV 55인치로도 대신 무료 증정 가능합니다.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11시까지 전화상담 가능합니다. 오늘 물건은 귀농인의 집입니다. 이 귀농인의 집은 귀농귀촌 희망자가 거주지나 영농 기반 마련 시까지 일정 기간 동안 머물 수 있는 임시 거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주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경주시청이 있습니다. 우측 위로는 포항시, 좌측으로 영천시, 밑으로 울산 광역시가 있고요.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경주시청과는 차량으로 25분 정도 걸리고요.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립니다. 신청기간 2025년 3월 20일부터 3월 30일까지, 임대기간은 6개월인데요. 더 연장이 되는지는 따로 담당자한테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은 2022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 약 9평, 대지 면적은 약 49평이고요. 방 2개와 화장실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 임대료는 보증금 50에 월 15만원입니다. 관리비는 없고요. 내부 시설 옵션은 전자레인지와 가스레인지, 에어컨, 냉장고, 전기밥솥, TV, 건조기, 세탁기, 청소기, 옷걸이와 옷장, 와이파이, 인터넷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은 주차 가능하고 앞쪽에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내부 사진이 있는데요. 여기는 방으로 보여지고요. TV와 에어컨 달려있고 거실 겸 주방에 밥솥과 전자레인지, 싱크대, 상하부장 꽉 채워져 있고 여기는 욕실 모습입니다. 귀농인의 집은 네이버에 그린데로를 검색하시면 대한민국 귀농귀촌 대표 포털 그린데로가 나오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그린데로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대상을 보면 도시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누구나 가능합니다. 나이 제한 없고요. 선정 기준은 귀농교육을 이수한 자에게 우선 순위 부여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귀농교육은 농업교육 포털에서 교육 신청하셔서 온라인으로 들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순위 우선 부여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국에 있는 귀농인의 집은 강원도에 13개, 충북에 30개, 경북에 57개, 경남에 57개, 제주도에 5개, 충남에 28개, 전북에 104개, 전남에 112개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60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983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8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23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권영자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